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사 지조입니다. 오늘 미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할 텐데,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봤을 수도 있지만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얘기를 좀 할까 해요. 미용을 시작하거나 미용에 몸을 담고 있는 분들이 있죠. 자, 미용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시술이 들어가요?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죠? 일단은 펌, 그죠? 펌, 커트, 드라이, 염색, 이 네 가지가 일단 중점이 된다고 봐야 돼요. 중점. 네 가지가 중점이 되는 부분인데, 여기서 더 추가될 수도 있겠죠. 뭐 업스타일이라든지, 그 다음에 염색에서도 뭐 ombre, sombre 여러 가지 테크닉도 있고, 그렇죠. 근데 우리가 제일 중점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일단 커트잖아요. 그죠? 미용은 커트를 할 줄 알아야지 디자이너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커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봐야겠죠. 커트, 그 다음에 안 중요한 건 없어요, 솔직히. 퍼머, 드라이, 염색 다 중요해요. 자, 이 네 가지에서 제일 기초적인 요소가 있어요. 그 요소는 무엇이냐? 제일 기초적인 거예요. 근데 이 기초적인 거를 배우지 않고 미용에 몸을 담고 있거나 미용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기초적인 걸 놓치고 있다 보니까 내가 뭘 잘못했고 이 시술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 기초적인 걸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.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소리를 하고 싶어요. 제일 기초적인 게 뭐냐? 제일 기초적인 게 뭘 것 같아요? 뭐 자르는 거, 마는 거, 드라이 하는 거, 염색 색상 보는 거, 그것도 기초적인 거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기초적인 게 있어요. 완전히 원초적으로 돌아가서. 그게 뭐냐면은 바디 포지션이에요. 바디 포지션. 이 바디 포지션을 먼저 깨달아야지 나머지 부분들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내 몸의 위치가, 내 자세가 안 좋은데 커트를 제대로 할 수 있고 펌이 제대로 말리고 드라이가 제대로 들어가고, 염색이야 뭐 자세가 안 좋아도 할 수는 있겠지만 안 좋은 자세를 계속 시술하다 보면은 몸이 망가지죠. 그런 부분도 있고, 자세가 안 좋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? 속도가 느려집니다. 속도가.
내가 왜 느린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. 일단 body positioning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, 제가 알기로는 이 body position에 대한 수업을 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교육을 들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. 일단 body position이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저는. 저 같은 경우에는 베이직, 자세, 교정, 그 다음에 안 좋은 버릇들, 그리고 왜 이렇게 했을 때 실수를 할 수 있는지 그 실수를 보완하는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맞춰서 개선시켜주는 트레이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는 이제 body position을 제가 제일 중요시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는 몸 동작이 되면은 뭐가 중요하냐? 핑거 포지션이 중요해요. 핑거 포지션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. 내 손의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. 근데 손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뭐냐? 어깨라는 거예요. 어깨. 이 어깨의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시술을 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의도해서 할 때가 있지만 쓸데없이 계속 팔을 들고 나의 이 팔 어깨 높이보다 팔을 더 높이 든다는 것은 몸을 혹사시키는 거라고 봐야 돼요. 모든 시술에서는 내가 초보자면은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야? 힘을 많이 준다고, 힘을. 커트할 때는 왼손에 힘을 너무 많이 줘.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고, winding 할 때도 힘을 너무 많이 주고, 드라이 할 때도 힘을 너무 많이 주고, 계속 이 어깨에 힘을 너무 많이 주다 보니까 어깨가 망가지면서 어깨가 아픈 게 아니라 손목이 아파요. 그러면은 일하다가 오래 시술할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. 또 왜 아픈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지. 아픈 이유가 일을 많이 해서, 물론 맞아요. 일을 많이 해서 그럴 수도 있어. 하지만 제일 중점적인 건 뭐냐? 자세에서 나온다는 거죠. 자세, body position과 핑거 포지션. 이 어깨의 위치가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을 몇 년 동안 하면은 누구든 다 망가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그래서 내 몸의 위치에 따라서 이 섹션의 위치도 다 바뀌어요. On the base를 잡고 있지만 내 몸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on the base가 변화가 된다는 거지. 그걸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. 왜 여기가 양쪽이 짝짝이지? 왜 안 맞지? 그거는 내 손의 위치, 그 다음 내 몸의 위치 때문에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세로로 자르면 이렇게 서서 자를 수가 없어요. 손가락이 이렇게 휘어진다고. 난 세로인 것 같은데? 내 눈에는 세로인데? 내가 이렇게 했는데 세로인 것 같은데? 그죠? 그러면 정확하게 잡으려면 내가 이렇게 완전히 구부려줘야 돼. 이게 정확한 세로 섹션을 잡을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몸이 망가지고 자세가 안 좋아지니까 커트선이 달라지고, 그 이유들이 다 자세에서 나온다고 봐야 돼요. 이 자세가 제일 중요한 거지. 그래서 이 자세가 해결되고 나면은 뭐가 중요하냐면, 커트에서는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가위질? 가위질 중요하나? 가위질 중요할 수 있죠. 그죠? 가위질은 계속 해야 되니까 배워야 되는 부분이에요. 계속 꾸준히 배워야 되고. 근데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가위질이고, 첫 번째, 제일 원초적인 거, 첫 번째는 섹션이에요. 섹션. 섹션을 어떻게 등분을 나눠서 내가 커트를 할지에 따라서 커트 형태가 다 바뀌어요. 그래서 그 섹션, 도해도라고 하죠. 도해도를 쉽게 얘기하면은 내비게이션이라고 보면 돼요. 내가 이 머리 두상에 설계를 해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를 목적지까지 어떻게 잘라나가겠다는 그런 도해도라는 거죠. 그런 도해도를 머릿속으로 그려야 되고, 이 실질적으로 종이 그려보면서 그런 트레이닝을 연상을 하면서 좀 익혀놔야지 커트할 때 사람 머리만 딱 보이는 게 아니라 사람 머리에서 그 도해도가 다 보여요. 그런 경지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그 부분이 해결이 되면 이제는 섹션이 해결됐으면 슬라이스가, 그죠? 슬라이스. 한 면을 떠서 내가 자르는 부위, 그 자르는 부위를 내가 어떤 섹션으로 들고, 그죠? 어떤 슬라이스를 타서 어떤 각도로 들고 over direction을 할 건지, 리프팅을 할 건지, 무겁게 만들 건지, 가볍게 만들 건지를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제일 기초적인 원초적인 부분이 이 네 가지예요. 네 가지. 이 네 가지를 알고 나서 그 다음 것들이 해결을 해야겠죠. 그 다음 것들은 이제 진짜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위질, 그 다음에 빗질, 슬라이스, 슬라이스 종류를 이해를 하고, 각도에 대한 이해, 그 다음에 섹션을 나눌 때 어떻게 해야 된다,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는 게 이 다음에 필요한 요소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을 내가 강조하는 거는 미용이 시작하거나 미용에 몸을 담고 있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리턴해서 다시 배워야 돼요. 좀 스파르타식으로 빡시게 배워야 그 뒤에는 여유가 찾아옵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는 항상 꼭 필요로 하니까 이 부분을 항상 명심을 했으면 좋겠고요. 자, 이 다음에는 어떤 걸 설명할 거냐면은 이제 섹션에 대해서, 섹션에 대한 종류가 있죠. 섹션에 대해서 또 이해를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G와 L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, 그라와 레이어, 무거움과 가벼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external과 Internal입니다. Internal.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다음에 또 있어야 될 것들이 또 있겠죠. 그래서 차근차근 한 단계씩 필요한 부분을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서 다음 영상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미용하는 분들이 좀 더 똑똑했으면 좋겠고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어요. 이제는 소비자가 눈높이가 높아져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미용사가 소비자보다 눈높이가 낮아져 있으면 그 소비자들은 그 미용사를 신뢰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나요? 우리도 소비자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우리가 소비자인데 깐깐하게 따져보고 지불을 한다는 얘기예요. 근데 나는 내한테 누군가가 나한테 이 돈을 쓰는 가치를 느끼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? 그죠? 누군가 나한테 투자를 하는 거예요. 그 사람의 외형적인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. 그러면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적어도 이 사람보다 똑똑해야 되고 이 사람에게 어울리는 부분을 내가 찾아줘야 되지 않을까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똑똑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기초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가야 된다는 것을 항상 명심했으면 좋겠어요. 굉장히 어렵게 설명하고 싶진 않아요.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접근하면 돼요. 그러다가 점점 점점 배우다 보면은 이미 어려운 거를 난 하고 있는 거죠. 처음부터 어려운 걸 하게 되면은 복잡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제일 기초적인 게 뭐가 중요하다? Body position, finger position, 섹션과 슬라이스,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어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요 부분 말고 그 다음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고 실습 영상까지 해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영상들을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힘들게 일하신 미용하시는 분들 집에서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를 좀 하시고 오늘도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